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공동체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눈에 보이는 외적인 것들, 곧 율법 지식이나 가문, 혈통 또는 세상 지위를 내세우고 자랑하는 유대 출신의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바울 또한 예전에는 세상적인 육신의 잣대로 사람들을 판단했습니다. 회심 이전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의 관점에서 보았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예수님은 어리숙한 유대인들을 선동하는 이단자였고 유대의 종교 및 정치 제도와 사사건건 마찰을 빚는 정치 초보자였으며 평범한 어부들을 제자로 삼는 판단 미숙자였습니다. 게다가 죄인들과 어울리는 형편없는 죄인이었고 결국엔 믿고 발탁한 제자에게 배반당하여 십자가에서 처형당한 인생의 실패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결과로 죄인의 신분을 벗고 의인이 되었으며 인생의 방향과 목표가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더는 나 중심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으로 사고하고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죄 없는 예수님에게 우리 죄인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셨습니다. 이 같은 죄의 전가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해와 화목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지 않으셨다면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 사이의 화해와 화목은 영원히 이루어질 수 없었고 그 결과 인간이 죄에서 벗어나 의롭게 될 수 있는 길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믿는 자들과 먼저 화목을 이루셨고 그 다음에 믿는 자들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그 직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와 화목이 이루어졌다는 그 복된 사실, 곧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언하는 복음 전도자라는 직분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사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삶의 목적이시며 우리의 새로운 정체성이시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근거이십니다. 예수님의 강권하시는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이제 세상을 향해 나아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예수님께로 이끌어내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 우리에게 맡기신 화목의 사역 또한 기꺼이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